We have to assume that there's no one we can trust.
1편보다 업그레이드된 월드스타 이병헌의 위상과 활약이 돋보이는 영화 지 아이 조2.
There is one man. Call me Joe.
지아이 조2는 세계 최고의 전투부대인 지아이조가 자르탄의 음모에 의해 위기에 처하게 되고, 이에 살아남은 요원들이 세상을 구하기 위해 자르탄을 상대로 전쟁을 펼치는 과정을 그린 영화입니다.
Anything? I brought my own.
Is destined to end the darkness.
그림형제의 고전동화 백설공주를 새롭게 각색한 영화 스노우 화이트 앤 더 헌츠맨.
I need her heart.
이번 영화는 어둠의 세계를 만들려는 이블퀸에 맞서 여전사가 돼 돌아온 스노우 화이트와 헌츠맨이 벌이는 전쟁을 다룬 내용입니다. 특히 샤를리즈 테론과 크리스틴 스튜어트, 크리스 햄스워스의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Lips red as
이번 영화는 오는 5월 31일 전 세계 동시 개봉됩니다.
night. Bring me your heart, my dear, dear Snow White. Let them come.
일명 원빈 액션의 원조 실랏을 선보여 관심을 끌고 있는 영화 레이드 첫 번째 습격. 영화 레이드 첫 번째 습격은 특수부대 요원과 범죄자들과의 피할 수 없는 사투를 리얼한 액션으로 그린 영화입니다. 영화 음악에 린킨파크의 마이크 시노다가 참여해 액션의 속도감을 더하기도 했습니다. 천지TV 김미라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